안녕하세요, 정갱입니다. 아, 오늘은 마이클 조던, 뭐 타이거 우즈, 그리고 뭐 농구의 르브론 제임스, 이런 사람들 하면 떠오르는 브랜드가 어딘가요? 예, 나이키죠, 나이키. 아, 오늘은 나이키의 창업자 필 나이트의 자서전 어, 책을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 책 이름이 바로 슈독이라는 책이에요. 아, 이 슈독이라는 단어는 신발의 제조, 판매, 구매, 디자인에 전념해서 신발에 자신의 일생을 건 사람들을 말한다고 하는데요. 예, 이 창업자의 어느 정도의 그 삶의 슬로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이키라는 브랜드가 워낙에 유명한 브랜드다 보니까 우리는 쉽게 접할 수가 있는데, 과연 이런 나이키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 이 나이키 창업자 필 나이트의 자서전 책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계발서 같지만 한편의 영화 같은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책에 나오는 이 필 나이트는요, 어, 대학 시절에 일류 육상 선수를 꿈꾸던 선수였는데 운동선수 길을 포기를 하고요, 스탠퍼드 경영대학원에 진학을 합니다. 아, 졸업 후에는 또 남들과 다른 길을 가고 싶어 해서 무작정 배낭여행을 가게 돼요. 그 배낭여행 중에 일본 운동화 오니즈카 타이거를 발견하게 되고 그 오니즈카 타이거 회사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판매권을 얻어내고 아버지에게서 빌린 오십 달러를 가지고 오니즈카 타이거를 수입하는 회사, 그 블루리본 스포츠, 그러니까 나이키의 전신이죠. 블루리본 스포츠를 설립하게 됩니다. 단돈 오십 달러로 시작된 블루리본 스포츠가 나이키를 거쳐서 오늘날 연간 매출액이 삼백억 달러 이상의 다국적 스포츠 브랜드사로 성장을 했고요. 이 나이키의 로고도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죠. 이 슈독은 나이키라는 브랜드의 탄생과 성장 스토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요. 무역이나 뭐 유통, 마케팅과 또 사업을 하면서 겪게 되는 각종 소송 문제, 그리고 또 조직 관리, 이런 부분들이 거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요즘 많이 하시는 이제 해외 제품을 수입해서 판매하거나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 유통, 마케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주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나이키의 슬로건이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뭐 Just Do It, 이 책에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는 것들이 실패를 무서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굉장히 많이 담긴 책입니다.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 그리고 어, 도전이 필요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꼭 권하고 싶은 책이고요. 이 책 자체가 초판이 이천십육 년에 나왔고, 저도 이천십육 년에 처음 이 책을 접하고 난 뒤부터 제가 여태까지도 사업하면서 많은 책들을 봐왔지만, 어, 다섯 손가락 안에 꼽는 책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계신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고요. 이거를 보시게 된다면 이 안에 담긴 뭐 기업가 정신, 도전 정신, 이런 것들도 많이 느끼실 수 있고, 어, 책 자체에 굉장히 명언들이 많이 담겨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서도 어, 이렇게 접어두고 예, 많이 펼쳐봅니다. 굉장히 동기부여도 많이 되는 책이고요. 이 정도의 도전 정신과 이 정도의 미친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기업을 운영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책입니다. 일반 학생들이나 직장인 분들도 굳이 창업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나이키 브랜드를 좋아하신다면은 한 번쯤 권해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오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요. 굉장히 얇지는 않은 책이지만 한편의 영화 같은 스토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읽힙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했던 그런 중요한 부분들, 그런 것들이 이 책에도 많이 담겨 있어요. 어, 이게 책 리뷰가 안에 있는 내용을 너무 많이 발설을 하면은 이게 저작권에 걸린다고 해가지고 제가 사실 읽어드리질 못하겠네요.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좀, 어, 이 책에서 유명한 이제 명언들 같은 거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미쳤다고 말하더라도 신경 쓰지 말자. 멈추지 않고 계속 가는 거다. 그곳에 도달할 때까지는 멈추는 것을 생각하지도 말자. 그리고 그곳이 어디인지에 관해서도 깊이 생각하지 말자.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멈추지 말자. 아, 이 책에 있는 내용인데요. 좋은 책 한 권이 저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권하는 이 책이, 어, 여러분들 기호에 맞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저는 굉장히 강력히 추천하는 책이니까요. 한 번씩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은 책 속의 영상이었기 때문에 조금 간단한 영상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굉장히 좀 길지는 않았는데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